네, 안녕하세요. 김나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행운 유튜브 그분이랑 이제 교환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교환했는데 그분이 어젠가 보내주었고, 죄송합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오늘 보냈어요. 그래서 저는 오늘 도착했고요. 방금 받았고 한 45분쯤에 받았고요. 그럼 지금부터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 이렇게 있습니다. 1호 박스, 2호 박스예요. 1호 박스 같은데 2호 박스네요. 되게 높고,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2016년 2월 16일에 보냈고, 나현 356g 60cm, 그 다음에 4,000원 등납해주셨고, 여기 받는 분 나현 이렇게 있고, 보내는 분은 실명이어서 지웠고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제가 박스로 받는 교환 물품은 처음이에요. 맨날 서류봉투나 택봉으로 받아서. 제가 지금 위에 추리닝을 입고 있는데, 우와, 되게 푸짐해요. 꺼내보도록 할게요. 다 꺼내주었고요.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 굉장히 많네요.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. 영상에서 봤을 때는. 먼저 랩핑지라는데 도안 공개 안 된다고 하시네요. 근데 되게 많아요. 되게 두껍고, 일단 랩핑지 이쁜 것만 보내주신 것 같고, 끝나고 제가 다시 제대로 보도록 할게요. 랩핑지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요거 이쁜 도무송 인스 그런 걸로 마감을 해주었고요. 이건 뭐지? 우와, 이쁘다. 애니인가요? 애니? 애니메이션 스티커들 같아요. 인스 고마워. 잘 쓸게. 서연이랑 반모했어요. 이것도 똑같은 애니메이션 그런 것 같고, 여기는 이게 뭐지? 그냥 몰랑이 그냥 그 코팅해서 준 것 같아요. 몰랑이 이걸 5개.
네, 보내주었고요. 그다음에 이거 그냥 칼로 뜯을게요. 칼로 뜯고 싶지 않았는데 이거는 도안 공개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투명 인스 한 개가 큰 게 왔고요. 그다음에 나머지는 다 불투명 인스인데 동그리 한 개 그 큰 거를 인컷으로 해서 준 것 같아요. 도안 공개는 하지 않도록 할게요. 그다음에 요거는 이게 안 붙어서 왔어요. 근데 이거 되게 예쁜 봉투 같아요. 수제 봉투인가? 이렇게 안에 들었고, 제가 이건 또 나중에 잘 쓰거나 아니면 보관하거나 하도록 할게요. 근데 밑에가 여기 보시면 빵꾸가 뚫렸어요. 이거 똥봉투인가 그건데 제가 이걸 접을 줄은 몰라서 그냥 이렇게 보관을 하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띠봉투 그냥 수제 봉투들 준 것 같고, 이것까지 해서 3개 보내주었고요. 그 다음에 두께 요만하게 좀 빵빵 확대 좀 할게요. 화질 조금 깨질 수도 있어요. 이거는 겨울 스티커네요. 미안, 이쁘게 뜯어주려 했는데 내가 똥손이라 잘 못 뜯어줘. 우와, 푸짐푸짐합니다요. 이 막대는 어디다 쓰는 거지? 섞을 걸로 쓰라고 준 것 같은데 그 막대 다 먹고 주는 그게 아닌 것 아니라 어디서 산 거지? 되게 신기하다. 새 거예요. 3개 왔고, 그다음에 지퍼백 세트 대량 왔고요. 포스트잇도 완전 대량 왔고, 아, 이거 되게 작구나. 저는 그 영상으로 봤을 때 되게 커 보여가지고 아, 되게 큰 그거구나 이러고 있었는데 되게 쬐끔해요. 귀여워요. 아기자기해요. 귀여운 통이 왔고요. 요거는 견주지랑 그 toilet paper 세트. 이것도 두께 좀 두껍고요. 요거는 메모지 세트. 제가 요즘 포스트잇이랑 이런 걸 붙이고 막 그런 걸 하고 있는데 딱 좋네요. 고마워. 이거는 형광펜이라는데 <laughs> 귀여워. 위에서 뭔가 이게 형광펜이래요. 너무 귀엽다. 음표 스틱에다가 마스킹 테이프를 감아주었어요. 이렇게 있고, 네, 이제 드디어 마지막 봉투네요. 이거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이런 우주 느낌의 흔들리는 점 죄송합니다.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.
안에 있는 거 뭐 잘리는 거 아니겠지? 잘릴 만한 게 없었네요. 이렇게. 제가 이런 봉투를 못 줘보여요. 이 봉투를 사실은 못 줬습니다. 이렇게 음표 스틱 대량 한 15개, 10개? 10개나 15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두껍고요. 그 다음에 완전 제 한 편보다는 짧은데 제가 손이 큰 편이라 이렇게 여기 긴 막대, 나무 막대 두 개를 주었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총 여기랑 이렇게 완전 푸짐하게 왔고요. 제가 진짜 너무 소소하게 줬어요. 그래서 미안하고 그런데 이거 교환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고맙고 잘 쓰고 이제 이쁘게 꾸미고 이런 식으로 잘 쓰도록 할게. 고마워. 감사합니다.